하나님의 말씀 요한복음 칠 장 오십삼 절에서 팔 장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clears throat> 요한복음 칠 장 오십삼 절에서 팔 장 십일 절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다 각각 집으로 돌아가고 예수는 감람산으로 가시니라. 아침에 다시 성전으로 들어오시니 백성이 다 나아오는지라. 앉으사 그들을 가르치시더니 서기관들과 바리새인들이 음행 중에 잡힌 여자를 끌고 와서 가운데 세우고 예수께 말하되 선생이여, 이 여자가 간음하다가 현장에서 잡혔나이다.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로라. 예수께서 몸을 굽히사 손으로 땅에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묻기를 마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일어나 이르시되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하시고 다시 몸을 굽혀 손가락으로 땅에 쓰시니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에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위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대답하되 주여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하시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간음 중에 잡힌 여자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눕니다. 예수님께서 초막절의 마지막 날이 되시자 이제 생수의 근원 되시는 당신께로 무리들을 초청하시는 말씀을 우리가 지난 시간에 봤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이제 저녁이 되셔서 하나님께 기도하시고 쉬시기 위해서 이제 감람산으로 가십니다. 그리고 나서 다음 날 아침이 되자 예수님께서는 다시 성전으로 가셔서 백성들을 가르치시기 시작하시죠. 예수님께서 무리를 가르치실 때 종교 지도자들이 간음 현장에서 붙잡힌 여인을 끌고 와서 그 처리 문제를 예수님께 묻고 있는 장면이 오늘 본문의 이야기입니다. 내용 관찰 문제 일 번 보시면은 <clears throat> 간음 중에 여자가 잡혀왔는데 이상하게도 남자는 잡혀오지 않는 당시 율법 적용의 이중 잣대가 그대로 드러나고 있습니다. 자, 이 여인을 예수님 앞으로 끌고 온 이유가 무엇입니까? 자, 간음한 여인을 붙잡아온 자들이 자, 주님께 그 여인을 어떻게 처리했으면 좋겠느냐라고 질문을 하죠.
아, 모세 오 절에 보면 모세는 율법에 이러한 여자를 돌로 치라 명하였거니와 선생은 어떻게 말하겠나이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지금 율법에 기록된 간음한 자는 반드시 돌로 쳐 죽이라는 말씀을 근거로 해서 지금 주님께 질문을 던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런데 이 질문 속에는 주님을, 예수님을 궁지에 몰아넣어서 나아가서는 죄인으로 단죄하려는 간교한 속셈이 담겨 있습니다. 육 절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그들이 이렇게 말함은 고발할 조건을 얻고자 하여 예수를 시험함이러라, 이렇게 되어 있어요. 자, 이 시험하는 건 뭘 시험하는 거냐? 고발할 어떤 조건을 얻고자 하는 건데요. 만약 주님이 율법에 명시된 대로 가차없이 율법대로 처리하라 이렇게 대답하신다면 두 가지 큰 문제가 생깁니다. 첫째는 예수님 자신의 가르침, 예수님의 가르침이 뭐였습니까? 원수까지도 사랑하고 용서하라는 가르침이죠. 또 다른 사람의 이웃의 과실을 용서하라는 가르침. 이런 가르침과 모순되는 행동을 주님께서 범하는 것이 되는 거예요. 예수님은 세리와 창녀까지도 용서하시고 사랑하시는, 어떻게 보면 사랑과 은혜의 메시아라는 지금 명성을 가지고 있는데 그 명성을 잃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실을 들춰내서 예수님을 이율배반적이고 또 무자비한 인물로 매도할, 매도할 계획을 지금 가지고 있었던 겁니다. 또 주님이 율법대로 만약 사형을 처할 것을 명령하시잖아요. 그러면은 이 당시에 사형권은 유대인들에게는 없었습니다. 로마 황제의 대리인이라고 할 수 있는 총독만이 그 사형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러니까 총독만이 사형, 사형을 선고할 권한이 있었던 것이 당시의 정치적 상황인데, 이것을 구실로 해가지고 예수님을 일종의 정치범으로 또 살인 교사자로 고소할 계획을 품고 지금 그 간음한 여인을 예수님 앞으로 데려와서 지금 묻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만약 주님이 만일 사형시켜라 이렇게 대답하면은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은 주님을 당장 로마법으로 그 주권에 도전한 것으로 반역자로, 주권 반역자로서 총독에게 고소할 심산이었던 겁니다. 그런데 반대로 또 만약 주님이 간음한 여인을 처벌하지 말고 용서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잖아요. 그렇게 대답할 경우에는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은 어떤 생각을 하고 있었냐? 주님을 율법을 깨뜨리는 신성 모독자다 이렇게 소문을 낼 거고, 그리고 더러운 죄를 조장하는 불의한 자다 이런 식으로 정죄할 계획을 품고 지금 예수님께 나와서 지금 이 간음한 여인을 어떻게 하는 게 좋겠느냐라고 지금 묻고 있는 겁니다.
자, 주님은 이들의 이 질문 속에 이런 간교한 덫이 숨어 있다는 사실을 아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즉시 답변을 하지 않으십니다. 대신에 땅에 뭔가를 쓰세요. 땅에 쓰신 것이 뭔지 우리는 알 수는 없죠. 또 왜 즉각적인 대답을 피하신 이유가 뭔지는 분명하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주님께서 이 대적들의 시험 앞에서 신중한 자세를 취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대답할 지혜를 모색하신 거고, 대적자들의 이 간교한 술수에 어리석게 넘어가지 않으시고 신중하고 지혜로운 그 자세를 지니셨던 겁니다. 그리고 또 이것은 예수님께 지금 와서 사람들이 막 흥분하고 있지 않습니까? 조급한 마음에 지금 간음한 여인의 판단을 지금 요구하고 있는 그 무리들의 마음을 가라앉히기 위해서 좀 스스로 자신을 성찰할 수 있는 시간을 갖게 하고자 예수님께서 곧바로 답변을 하지 않으시고 땅에 이렇게 앉으셔서 뭔가를 쓰고 계셨던 거예요. 자, 내용 관찰 문제 이 번입니다. 신명기 십칠 장 이 절로 칠 절에 의하면 범죄 사실을 고발한 증인이 먼저 돌을 들어 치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를 약간 변형시킨 말씀으로 이들에게 어떻게 도전하고 계십니까? 자, 칠 절에 보시면 주님이 뭐라고 대답 말씀하고 계세요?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렇게 말씀을 하시죠. 자, 여기서 강조하신 죄 없는 자라는 것은 어떤 외적으로 죄 없는 자가 아니라 모든 죄에 대해서 완전 무결한 의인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그러니까 완전 무결한 의인, 그 사람이 뭐하라? 돌로 쳐라 먼저. 그러니까 주님은 좋다, 율법대로 돌로 쳐라. 그러나 하나님 앞에서 아무 죄도 짓지 않은 자가 쳐라. 지금 이렇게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록 육체적인 간음죄는 범하지 않았을지라도 마음적으로 간음죄를 범한 자, 마음적으로 살인한 자, 마음적으로 도적질하는 자, 그런 자가 얼마나 많아요. 그러니까 주님의 이 말씀은 간음한 여인을 정죄하는 사람들의 양심을 깨우치는 그런 능력이 되었고, 또 그 간음한 여인보다도 우선 자기를 돌아보게 만드는 말씀이 되었던 겁니다. 그래서 자기들 역시도 하나님 앞에서 죄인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되고, 그러면서 한 명, 두 명 그 자리를 떠나가게 된 거죠. 결국에는 간교한 바리새인들과 서기관들마저도 그 자리를 떠나게 된 겁니다. 그러니까 말하자면 주님은 진리의 말씀으로 간음한 여인을 정죄하는 자들을 굴복시키신 거죠.
너희 중에 죄 없는 자가 먼저 돌로 치라. 이 말씀으로 각자의 마음속에 양심이 역사하면서 그들의 마음속에서 이제 떠나가게 된 거예요. 그러더니 팔 절에 보면 다시 몸을 굽혀서 예수님께서 손가락으로 땅에 쓰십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이런 같은 행동을 이렇게 거듭해서 취하신 이유는 스스로 재판자가 되려던 자들에게 지금 깊이 성찰할 기회를, 시간적인 어떤 돌이킬 기회를 지금 주시려는 배려 속에서 지금 나오고 있는 거죠. 연구와 묵상 문제 삼 번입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율법관과 예수님의 율법관이 상당한 차이를 보이고 있습니다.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입장에서 율법이 가지는 기능과 예수님의 입장에서 율법이 가지는 기능이 어떻게 다릅니까? 자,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입장에서 율법이 가지는 기능은 뭐냐? 죄를 지적하는 기능이고, 그리고 정죄해서 결국에는 죽이는 것이 율법의 기능이었어요. 어떻게 보면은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의 입장에서의 기능인 거죠. 그런데 원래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목적은 무엇입니까? 아, 거룩한 백성으로서 거룩하고 이 땅에서 정결하게 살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신 거예요. 그 목적 가운데 주어진 게 율법입니다. 그런데 지금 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은 이 율법을 가지고 서로를 정죄하고 싸우고 죽이는 데 사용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원래는 그런 목적이 아니거든요. 주님께서, 예수님은 이 율법을 가지고 뭐 하시는 거냐? 사람을 세우고 사람을 살리는데 이 율법을 사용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데 지금 이 사람들은 모세 율법을 그런 식으로 사용하지 않고 지금 율법을 가지고 한 여인을 정죄하고 예수님을 넘어뜨리려는 그런데 사용하고 있다라는 사실이죠. 그렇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하십니까? 그 여인이 비록 죄를 범했다고 하지만은 그녀가 다시 죄를 짓도록 하는데 에, 다시는 죄를 짓지 않도록 그에게 관심과 용서를 선포하고 계시는 것을 우리는 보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율법주의자들은 죄인들을 찾아내서 벌하는 것을 자신의 임무로 여겼지만 예수님은 어떻게 하시는 거예요? 잃어버린 자를 찾아서 구원하는 그것을 목적을 가지고 이 땅에서 자신의 삶을 살아가고 계시면서 율법을 그런 식으로 사용하고 계시는 거죠.
구 절을 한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들이 이 말씀을 듣고 양심의 가책을 느껴 어른으로 시작하여 젊은이까지 하나씩 하나씩 나가고 오직 예수와 그 가운데 섰는 여자만 남았더라. 자, 그들은 양심의 가책을 견디지 못해서 예수님 앞에서 도망치듯이 지금 떠나게 된 겁니다. 거기 모인 살기가 등등했던 그 사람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서는 어른이나 아이나 할 것 없이 예수님과 그 여인만 남기고 모두 자리를 뜨고 만 거죠. 왜요? 그들의 양심이, 그죠? 양심의 가책을 느꼈다고 하잖아요. 그들의 양심이 그들을 스스로를 책망했기 때문이고, 그리고 간음한 여인을 놓고 정죄했던 그 살벌한 분위기가 이제는 변해서 이제는 어떻게 보면은 어, 기, 어떻게 보면 감당키 어려운 고민과 깊은 어, 동정심만 남게 된 겁니다. 십 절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일어나사 여자 외에 아무도 없는 것을 보시고 이르시되 여자여 너를 고발하던 그들이 어디 있느냐? 너를 정죄한 자가 없느냐? 자, 지금까지 이 여인은 자기 죄를 회개하기보다는 목숨을 잃는 데에 대한 두려움, 그리고 간음 현장에서 적발된 데에 대한 어떤 수치심, 이런 것에 지금 휩싸여 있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고발이라는 단어, 정죄라는 단어, 이런 단어를 사용하시면서 여인의 관심을 지금 위기감, 어떤 수치심, 여기서가 아니라 죄에 대해서, 자신의 죄에 대해서 직시하도록 만들어주십니다. 너를 정죄하던 자가 한 사람도 없느냐. 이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은 여인을 돌로 치려 하던 무리들이 지금 모두 물러가고 이제 더 이상 이 여인의 일을 문제 삼는 이가 남아있지 않다라는 것을 지금 여인 스스로 알게 하신 거죠. 자, 느낀 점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이 여인이 죄를 지었음을 알고 계셨지만 그에 대한 대처 방법은 이 여인을 끌고 온 사람들의, 사람들의 것과는 달랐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율법과 죄에 대해서 가져야 할 근본적인 태도는 어떠해야 합니까? 자, 주님은 무리들이 다 떠나간 후에 간음한 여인에게 십일 절에 뭐라고 얘기하십니까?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아니하노니 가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자, 주님께서 긍휼과 사랑으로 용서로 지금 죄인을 대하신 거죠. 그리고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신 목적, 이 세상에 오신 목적을 드러내는 겁니다. 세상을 심판하시기 위해서 오신 게 아니죠. 뭐하러 오신 겁니까? 구원하시기 위해서 온 거예요. 여기서도 예수님께서는 그녀를 지금 심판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죄를 회개하고 의로운 삶을 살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지금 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죄의 삯은 사망이에요. 죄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한 모든 사람들은 다 반드시 멸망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결정적인 의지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얘기되어져요. 그런데 그분에게는 또 다른 의지가 있어요. 어떤 의지요? 죄인들이 모두 회개해서 구원에 이르기를 원하시는 것이 또 주님의 소원입니다. 의지입니다. 이게 소원적 의지라고 그래요. 소원적 의지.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이런 하나님의 소원적 의지를 이루기 위해서 이 땅에 오신 것이고 십자가에 죽으신 것이에요. 그리고 본문에서도 이 여인으로 하여금 회개하고 죄에서 돌이켜 구원받음으로써 새로운 삶을 살게 하시는 것이 우리 주님의 의지인 거죠. 소원적 의지. 우리는 사람들을 바라볼 때 바리새인적인 눈으로 어떤 사람들이나 세계를 바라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이루려는 예수님의 눈으로 세상을 보도록 힘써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그럴 때 그들을 향한 이해와 용서, 사랑과 관용, 이런 삶의 장을 넓혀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의 눈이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처럼 자꾸 정죄하고 심판하려는 그런 눈이 아니라 사랑하고 이해하는 그 마음, 주님이 어떤 마음으로 세상을 바라본다고 그랬습니까? 정말 저들을 구원하는 것, 그것이 주님의 회개에서 구원에 이르도록 하려는 것이 주님의 마음이었던 것처럼 우리도 그러한 마음으로 세상을 보는 것이 우리의 눈이 되어야 됨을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다시는 죄를 범하지 말라. 그러니까 주님께서 그녀에게 새로운 기회를 주는 거죠. 그러면서 동시에 일종의 경고입니다. 만약 이와 같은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이 은혜를 망각하고 또다시 주님이 주신 기회를 헛되이 낭비하면 어쩌면 이 새로운 기회가 다시는 주어지지 않을 수도 있다. 그러니 너는 매일매일 매순간 중요한 이 선택에 직면하게 될 때 주님께 받았던 이 은혜를 기억하고 다시는 죄를 범하지 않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할 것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죠. 죄에서 놓임받은 우리의 삶도 이제는 매일 매순간마다 중요한 선택 가운데 직면하게 되는데 우리가 뭘 선택하며 살아갈 것인가? 바로 거룩함을 추구하며 살아가야 하는 것이 우리의 삶임을 성경은, 주님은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다. 결단과 적용 오 번입니다. 하나님의 법은 사람을 정죄하고 죽이기 위해 존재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살리고 세우기 위해 존재하는 것입니다. 당신은 정죄하기보다는 가르치고 일으켜 주려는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까? 혹 당신이 용서하고 격려해 줄 사람이 생각난다면 오늘 실천합시다. 아멘. 오늘의 기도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 죄를 용서하신 예수님의 은혜가 내 안에서 능력으로 역사하게 하소서. 아멘.
말씀을 생각하며 기도하시고요. 연약한 우리의 지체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며 이 나라와 이 민족 하나님 긍휼히 여겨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라며, 또 새생명 전도 축제가 우리가 또 준비하고 있으니 하나님께서 또 풍성한 구원과 생명의 역사로 우리 교회를 사용해 달라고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여, 우리 세 번 부르짖으며 나갑니다. 주여, 주여, 주여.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